And I just know something's gonna change soon, because there's only so much a girl can take. And if there's anybody out there, I just need a sign, just give me a sign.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아, 관중의 열기가 대단히 뜨거운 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장지현 볼 다시 소유하는데요. 간단하게 처리합니다. 살라. 자, 공 주고받으면서 전진합니다. 자, 공 따라갑니다. 손흥민. 골키퍼 여유 있습니다. 네, 계속 공을 갖고 있었는데 이번엔 수세에 몰립니다. 아, 공 뺏기지 않고 그대로 이어갑니다. 자, 공격 전개 좋습니다. 기회죠. 그대로 슛! 아, 골입니다. 멋진 피니시입니다. 아주 기교 있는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냅니다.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네, 이제 경기 흐름에 변화가 좀 있겠습니다. 손흥민. 골도 노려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대로 슛! 자, 이런 상황에서 결정적 기회였는데 한두 명 선수가 착실히 받쳐줍니다. 손흥민. 네, 호흡이 잘 맞고 있습니다.
아, 오늘 상당히 팀 조직력도 좋고요. 선수들 움직임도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패스미스가 거의 없죠.
손흥민, 아, 절호의 기회. 이걸 놓치는군요. 이게 들어갔더라면 경기 결과가 달라질 수 있었을 텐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정말 중요한 골 찬스였는데요. 이걸 놓치네요.
손흥민, 자, 슈팅이죠. 키퍼의 손에 걸렸습니다. 자, 힘이 제대로 실려. 자, 공 주고받으면서 전진합니다. 도와주는 선수가 있어야 할 텐데요. 자, 막아서는 수비를 따돌립니다. 자, 한번 노려볼 만한 거리입니다. 자, 슛하는데요.
뭐 저를 얘기했거든요.
인터셉 잘 끊었습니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자, 올라온 공을 받으러 중앙으로 몰려드는 선수들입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그대로 슛! 아, 골입니다. 상대편 골망을 흔듭니다.
네, 멋집니다.
이집트의 왕자 모하메드 살라, 이번 시즌에 아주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팬들도 경기 보는 재미가 훨씬 더한데 오늘 상당히 아주 재밌는 경기네요.
이런 경기 보는 재미가 또 있죠.
그렇죠. 이럴 때 경기가 더 재밌어요. 사실 이렇게 현장에서 중계하다 보면은 현장의 어떤 소리 때문에 조금 어려울 때도 있지만은요. 그래도 이런 소리가 나야 저희도 뭐 신나기도 할 수가 있어요.
교체도 더 커지고요.
<laughs> 네.
점유율 축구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아, 지금 뚫렸으면 위험했겠는데요. 상대 역습을 막아냈습니다.
대단합니다. 역습을 차단해버리는 아주 좋은 태클이었습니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그대로 슛! 골! 대단합니다.
자, 이제 리드하는 득점이 터졌기 때문에 경기를 풀어가기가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골키퍼가 계속 이렇게 멘탈이 흔들리게 되면 경기 결과를 장담할 수가 없거든요. 자, 골키퍼 때문에 지고 있다. 이런 생각부터 좀 떨쳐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앞서가는 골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편안해졌죠. 아주 깔끔하고 정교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자, 스코어는 2대1입니다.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종료 휘슬 울립니다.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아, 관중의 열기가 대단히 뜨거운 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장지현 해설위원과 오늘도 함께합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떤 경기 양상이 펼쳐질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경기 시작부터 불을 뿜는데요. 네, 공수전환 골 지키지 못하고 공격권 내줍니다. 높게 띄워준 패스. 체공 시간 길었습니다만 동료에게 연결됩니다. 그대로 슛! 아, 골입니다.
자, 이제 리드하는 득점이 터졌기 때문에 경기를 풀어가기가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이 정도의 수비를 가지고는 승리하기 어렵거든요.
자, 오늘 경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정말 예측하기가 힘들군요. 아주 흥미진진한 경기입니다.
이거는 선수들의 어떤 자신감에 있어서도 전술적인 운영의 폭에 있어서도요, 상당히 긍정적인 골입니다.
네, 참담한 마음에 정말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겠죠. 자, 스로인 공격. 높게 띄워준 패스. 찬스! 아, 공 뺏기지 않고 그대로 이어갑니다. 자, 공이 흘러서 상대에게 넘어갑니다. 손흥민. 높게 띄워준 패스. 찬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이걸 놓치는군요. 터무니없는 슈팅입니다. 이게 들어갔더라면 경기 결과가 달라질 수 있었을 텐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정말 중요한 골 찬스였는데요. 이걸 놓치네요.
손흥민. 수비수 제쳐냅니다. 막아서는 수비를 따돌립니다. 슛하는데요. 좋은 수비입니다.
아, 멋진 수비, 적절한 타이밍에 끊어줍니다. 손흥민 높게 띄워준 패스. 제공 시간 길었습니다만 동료에게 연결됩니다. 네, 멋진 타이밍. 공간 열립니다. 여기서 슛! 포스트를 때립니다. 슛! 아, 골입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야, 대단한 카운터 어택입니다.
자, 오늘 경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정말 예측하기가 힘들군요. 아주 흥미진진한 경기입니다.
팬들도 경기 보는 재미가 훨씬 더한데, 아, 오늘 상당히 아주 재밌는 경기네요.
관중들의 함성과 응원 소리가 워낙 커서 방금 헤드폰 볼륨을 높였다가 내렸다가 했는데 정말 대단한 열기입니다.
네. 사실 이렇게 현장에서 중계하다 보면은 현장의 어떤 소리 때문에 조금 어려울 때도 있지만은요. 그래도 이런 소리가 나야 저희가 좀 신나기도 할 수가 있어요.
목소리도 더 커지고요.
네.
계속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공격 작업 좋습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볼 소유하면서 상대팀 진영을 흔들고 있습니다. 문전으로 크로스, 헤딩, 슛! 아, 빗나갑니다. 도와주는 선수가 있어야 할 텐데요. 자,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상대팀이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까요? 라인을 좀 공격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골도 노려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손흥민 그대로 슛! 아, 골입니다. 들어갑니다. 손흥민의 골입니다.
1대1로 맞서는 상황도 아니고 2대1이거든요.
개인 능력으로 만들어낸 골입니다. 수비수를 완전히 제쳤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골입니다. 야, 저런 골을 넣으려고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겠어요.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네, 이제 경기 흐름에 변화가 좀 있겠습니다. 계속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공간 열립니다. 찬스죠. 멋진 선방입니다. 자, 공 주고받으면서 전진합니다. 자, 공격 전개 좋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결정적 기회였는데 저 선수는 두고두고 생각나겠습니다. 밤에 잠이 안 오겠어요.
네, 사실 이런 기회는 뭐 넣어줬어야 되는데.
자, 스로인 공격. 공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공격수들이 전방까지 올라왔습니다만 끊어냅니다. 아, 공 뺏기지 않고 그대로 이어갑니다. 손흥민, 살라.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그대로 슛! 아, 골입니다. 상대편 골망을 흔듭니다.
네, 멋집니다.
아, 기가 막힌 골이 나옵니다. 바라던 골이 터졌습니다. 다시 한번 동점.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야, 상당히 기술적인 슈팅이네요.
골이 필요하다는 얘긴데요. 감독이 선수들 라인을 끌어올립니다.
자, 지금 경기 모드를 약간 공격적으로 바꾼 것 같죠? 네, 일반적인 패턴에서 지금 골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넓게 전개하면서 윙어에게 연결합니다. 자, 공격 전개 좋습니다. 손흥민 바라던 골이 터졌습니다. 들어갑니다. 손흥민의 골입니다.
자, 이제 리드하는 득점이 터졌기 때문에 경기를 풀어가기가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오늘 골키퍼의 기량 때문에 경기를 계속 끌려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점점 파국으로 치닫기 전에 어떤 결단이 필요해 보입니다. 경기장 넓겠습니다. 측면으로 공 주고받으면서 전진합니다. 살라. 자, 문 앞으로 투입할 찬스입니다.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슛! 멋진 선방입니다. 네, 이제 곧 선수 교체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문전으로 크로스, 헤딩 패스, 여기서 슛! 아, 살짝 높았군요.
이게 잘하던 선수도 보면 긴장감이 높아지면은 그냥 어이없게 날려버릴 때가 있거든요.
야, 상당히 기술적인 슈팅이네요.
오늘 홈팀이 굉장히 잘 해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만 한다면 홈팬들 서포트할 맛이 나겠는데요.
그렇죠. 힘이 나죠. 저도 서포트 생활을 해봤습니다만 이기고 있을 때 응원을 하면
주심 휘슬 불면서 프리킥 선언. 위험을 각오한 슬라이딩 태클인데요. 네, 확실한 반칙입니다.
네, 상당히 위험한 태클이 돼버렸습니다. 명백한 반칙이죠.
주심이 올바른 판정을 내렸습니다. 이런 반칙에는 경고장을 꺼내 들어야죠. 헤딩으로 걷어냅니다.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멋진 인터셉, 강력한 태클. 최소한 상대를 저지하는 데 성공합니다. 공격 작업 좋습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볼 소유하면서 상대팀 진영을 흔들고 있습니다. 아, 공 뺏기지 않고 그대로 이어갑니다. 다시 한번 상대가 공격해 들어옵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종료 휘슬 울립니다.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